1렙 교감 살짝 하다가 잭스의 E를 의식한 카밀의 평캔을 예상해 그냥 평타. 그럼 이번엔 E를 쓰면서 딜교. 후 카밀이 minion 때릴 때 착취. 열받고 쫓아오면 카밀만 착취로 도망가고 잭스는 minion을 일방적으로 먹고 맞아도 먼저 2렙 찍고 깔끔한 딜교까지는 아니지만 카밀이 W 쓰면 Q로 피해주고 때릴 타이밍에 E 쓰고 빠르게 stun까지. 카밀이 E로 응징하면 3렙으로 응징. 그 후 카밀 E 없을 때 라인을 빠르게 밀다가 카밀 W는 맞아주고 각주면 W, 평타 교환, 카밀이 freezing하면 E를 유도하고 반격은 아끼면서 다 맞아주기. 그럼 카밀은 passive mana E가 빠져 freezing 라인이어도 대놓고 라인을 밀어넣을 수 있는데 카밀 W까지 피해줬다면 더 확실한 주도권으로 라인을 밀다가 대포 먹고 W로 4렙을 찍는데 그걸 보고 걸어오면 왔다갔다 일방적 딜교. 카밀 W는 맞아주고 Q까지 써도 그냥 맞아주고 이것도 맞아주고 비스킷을 먹으면 라인을 밀어넣을 힘이 생겨 빠르게 밀어주다가 막타 먹을 때 W 없으니 무빙 심리전 하다가 카밀이 막타 먹을 때 minion 먹기. 화나서 쫓아오면 이번엔 E로 맞고 빠르게 stun까지. 그 후 카밀 Q 없을 때 카밀의 E를 유도. 안 쓰면 비스킷 생길 타이밍에 다시 한번 유도. 써줬다면 라인을 빠르게 밀다가 각주면 W. 타워에서 받아먹으면 잡기술 W. 그 후 집을 갈까 고민하다가 주도권이 있는데 굳이? 그렇게 라인을 밀다가 카밀이 W 쓰면 맞아주고 passive 빼주고 막타 먹을 때 W. dive 각이 나오면 E를 먼저 쓰면서 죽음의 이지선다. E를 써줬다면 깔끔하게 마무리.